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하기정티비의 하기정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첫날이죠. 네, 우리 오늘 김선행 대표님과 함께 인천 개인 택시의 가격, 또 시세, 또 여러 가지 정보들 제가 또, 어, 들으러 왔고요. 오늘은 또 이렇게 좀 가을이다 보니까 좀 한번 야외에 나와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어, 이렇게 가을 좀 정취도 좀 느끼고 여유도 좀 느끼면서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과, 어, 인천 개인 택시에 대한 궁금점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김선행 대표님 잘 계셨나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은 좀 어떠셨나요?
예. 제가 시월 달에 유튜브를 이제 뭐 바빠서 한 번밖에 못 찍었는데요.
네.
근데 그때 보면은 그냥 꾸준하게 우리가 처음에 찍었던 그 구월 달에 찍으면서 시월 달로 넘어갈 때까지는 그냥 꾸준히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아, 네. 그러면 아직까지 뭐 큰 변동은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선행 대표님 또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 인천에서 개인 택시를 전문적으로 팔고 사고 하는 상사인데요.
네, 네.
어, 우리 김선행 대표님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가 어, 어떤 인천 개인 택시 조합의 협력 업체이면서 또 좋은 일도 또 많이 한다고 또 들었는데, 어, 제가 이번에 또 문자도 받, 받아본 거 이렇게 보니까, 어, 우리 그 인천 개인, 인천에서 개인 택시 하시는 우리 조합원님들 자녀분들 중에서 뭐 대학생 자녀가 있다, 성적이 좀 우수하신 분들, 어, 자녀들께 이렇게 장학금이 지급이 되는데, 어, 저도 사실 이런 사실을 잘 몰랐는데, 어, 우리 또 조합에 있는 협력업체, 또 더군다나 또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가 여기에 일조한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분기마다 그 장학기금을 내고요.
네.
그리고 건당 얼마씩 이제 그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그 우리 조합원들 자녀들한테 장학금을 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
어, 그러면은 지금 뭐 분기마다 아니면 우리 선영 자동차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어, 개인 택시를 면허를 뭐 팔고 사고 할 때 그런 대당 어떤 그런 수익 부분들이 우리 인천 개인택시 조합원분들한테 다시 환원이 되는 그런 적이네요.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또한 인천에서 어, 개인 택시 또 팔고자 사고자 하시는 분들 우리 김선행 대표님 한번 믿고 한번 거래하시게 되면 여기서 거래가 성사가 되고 그러면 어, 우리 개인 택시 조합원분들 자녀분들한테도 대학생분들 자녀분들한테도 많은 혜택들이 가니까 우리 김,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많은 이용해 주시고, 어, 또한 사고자 팔고자 하시는 분들도 좀 상담을 통해서 우리, 어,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 통해서 하시기 바라고요.
네.
어, 또한 인천 개인택시 조합의 협력업체로서 정말 믿고 또 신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네, 그리고 김선행 대표님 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나는 버스를 했다, 아니면 법인 택시를 했다, 아니면 개인 용달을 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얼마 지나서 이걸 그만뒀다. 그럼 내가 이거 개인 택시 양수 교육을 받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걸 받아야 되는지 안 받아야 되는지 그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네, 네. 이제 최고 문의가 많이 오는 것은 이제 어쨌든 아직 저기 그 오 년 무사고이신 분들이 그 상주나 화성 가서 오 일간 교육받는 거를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문의가 최고 많이 오고요.
네.
그래서 이제 항상 뭐 다른 유튜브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하기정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경찰서 가셔서 무사고를 떼어서 무사고가 오 년 이상 나오신 분들은 누구나 교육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그 우리 하기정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최고 큰 문제는 이제 그 법인 택시를 했, 했거나 그 용달을 했거나 버스를 했거나 화물을 했거나 이런 노란 남바를 하신 분들은 무조건 삼 년 무사고인 분들은 그 개인 택시를 양수를 할 수 있어요.
네네.
교육을 안 받아도요.
네.
단 이것이 내가 이제 그 이런 것을 다니다가 일 년이 넘어가면 안 돼요.
네.
일 년 전에 이제 양수를 하셔야 되는데 일 년이 넘어가면 다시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일하셔야 되니까 일 년 넘지 않도록 조심하셨다가 내가 진짜 개인 택시를 하고 싶으면 일 년이 전, 되기 전에 양수를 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 약간 요약을 하자 보면, 시내버스를 하시다가 내가 퇴직을 했다.
네.
일 년 안에 내가 개인택시를 하게 되면 개인택시 양수교육이 면제가 되고, 일 년이 만약에 넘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 하나 또, 또 곁들이자면, 영업용이 아닌 예를 들어서 일반 회사라든가 법인회사 이런 데서 운전직으로 근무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기준은 어떻게 됩니까?
네, 운전직으로 이제 법인, 법인 회사에 운전직으로 근무를 하셨다 하면은 운전직으로 근무하신 분만 하나입니다.
네. 네.
이런 분들은 육 년에 칠 년만 나오면 그분들도 똑같이 개인 택시를 양수를 할 수 있고요.
네. 네.
일 년이 넘으면 또 똑같이 교육을 받으셔야 되니까 이런 분들도 법인 회사에서 운전직으로 근무하신 분들은 육 년에 칠 년만 나오면은 개인 택시를 양수했으니까 그 점을 꼭 유의하셨다가 그 양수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칠 년 정도 경력을 갖고 있어야 되고, 이것도 또한 똑같이 무사고 오 년이 같이 곁들여져야 되는 거죠?
네. 아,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중장비 하시는 분들 중에 덤프 트럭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도 우리 하기정 티비에다 댓글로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하 대표님, 저도 덤프를 지금 하고 있는데 덤프를 지금 뭐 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무사고 오 년은 충분히 됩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네. 덤프, 관광버스, 레미콘, 뭐 이런 것도 다 똑같이, 그러니까 무사고인 기준을 가지고 그 회사에서 경력 증명만 띌 수 있으면 그분들도 개인 택시를 양수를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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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회사, 예를 들어서 법인 회사에서 운전 경력 증명서만 띄워준다고 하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이제 좀 궁금증이 좀 많이 풀렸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좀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러시면요, 우리 선영자동차매매상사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한번 전화를 하셔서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 주실 거라고, 어, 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네, 이천이십사 년 인천 개인 택시 면허 가격은 어떠냐? 네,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네, 어떻습니까, 대표님?
네, 조금 전에 우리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구월 달서부터 시월 달, 이제 십일월 초까지는 아직까지 변동사항 없이 일억 이천삼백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일억 이천삼백. 그러면 그 우리가 시월 달에 그때 마지막으로 찍었던 때하고는 뭐 변동사항이 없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차량은 별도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차량은요, 뭐 내가 신차를 하시든 아니면 중고차하고 면허하고 같이 붙어 있는 걸 하시겠다. 그건 생각을 잘 하셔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이렇게 잘 상담을, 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김선행 대표님, 이제는 여름을 지나서 정말 완연한 가을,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매우 쌀쌀해집니다.
네, 네.
어, 또한 연말을 앞두고 있고, 사실 뭐 택시에서는 제일 꽃이 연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네.
네.
자주 하는데, 어, 이제 십일월 달이 이제 시작이 됐고요.
네.
앞으로 찬바람이 불고 연말을 앞두고 있는데, 어, 인천 개인 택시 면허에 대한 어떤 변화도 좀 생길까요? 어떻게 보-, 보십니까?
글쎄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지금도 꾸준하게 이제 그 교육을 받는 사람이 꾸준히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다고 보면은 항상 우리가 먼저 여름에 찍을 때는 여름에는 좀 떨어집니다 했다가 일억 천팔백, 예, 일억 천팔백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서서히 올라가서 지금 일억 이천삼백까지 이제 올라간 상태가 됐죠.
일억 천팔백, 예. 네네.
네.
그러면 십이월 달에는 사실 이렇게 매출도 많아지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또, 또 십이월 달에 또 새로운 또 교육 신청이 받아지고 이천이십오 년 개인 택시 교육이 시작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 또 시세의 변화도 좀 있겠죠?
예, 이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원처, 원체 많은, 그렇게 팔천만 원대에서 일억까지, 일억에서 일억 이천까지 이제 너무, 너무 많은 것, 것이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렇게 큰 변화까지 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네네. 네네.
어느 정도 선은 유지를 하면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요 가격대를 좀 기준으로 해서 요 등락폭이 살짝 있다가 또 내려갈 수도 있고 그 정도 사이다.
예, 예, 그래서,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네, 네.
네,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십일월 달이 시작이 됐고요. 이제 달력도 사실 딱 두 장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또 쌀쌀하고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환절기에는 정말 감기 조심하셔서 안전운전 하시고요. 어, 요즘 들어서 정말 택시의 사고들이 너무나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어, 우리가 뭐 매출도 좋고 뭐 돈도 버는 것도 좋지만 먼저 안전하게 운행을 해서 하루를 잘 마감하는 게 그게 가장 큰 우리 개인 택시 사장님들의 큰 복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십일월 달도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는 다시 십일월 중순쯤에 한번 또 이렇게 자리를 또 마련해서 우리 인천 개인 택시에 대한 어떤 가격과 여러 가지 궁금점들, 또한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댓글로 뭐, 뭐 어떤 게 어떤 게 궁금하다 이렇게 댓글로 써주시면요, 저희가 다음번 방송할 때마다 그런 궁금점들을 다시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소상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중순까지 건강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